해야지 내가. 딱, 딱 이렇게 걸고, 어?
걸고
걸고 여기 딱 끼우고,
끼우고
그래서 요거 이렇게 걸, 잡아주고, 그치?
잡아주고 잡아주고
어, 잡아주고, 그래서 그냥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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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이렇게 풀리면 안 되고요.
돌리고. 워낙 많이 늘어져 있었어. 그치?
예.
워낙 많이 늘어져 있었던 건데도, 오, 뺑뺑하게 되네.
더 당겨. 한 바퀴 더 감아. 한 바퀴 더 감아. 됐어, 걸어, 이제.
여기 너무 약하지 않아?
아, 안 돼, 안 돼. 더 감으면 다른 데가 또 계속 쳐지는 거야.
아니요, 그 위로
걸어.
그래? 그냥 걸어? 나중에 여기를 다시 조이일망정 이렇게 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다, 다시
어, 보고, 이제, 어, 보고 이제,
다시 풀고
오른쪽 방향으로 풀고 잡아서 내리고.
네.
과감하게 빼셔도 돼요.
아, 좋아.
이걸 너무 감아놓으면 딴 게 또 계속 더 쳐지는 거야.
오케이, 아주 좋아. 됐어. 예, 저는 자두나무를 Y자 수형으로 다 하긴 했는데 워낙 옛날에 샘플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했고, 방식도 이제 이 번 다주지 수형이 아니고 그냥 주간에서 바로 가지를 받아 가지고 그냥 Y자 모양으로 벌려주기만 한 이런 방식이고, 와이어를 여기다가 이제 묶어주는 것도 완전 옛날 방식. 여기 반생이로 다 이렇게 조여가지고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여기로 다 와이어 구멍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와이어 줄 당겨 가지고 뺑뺑하게 묶어주는 방식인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문제가 뭐냐면 와이어가 자꾸 늘어져요. 가지 무게에 의해서. 그리고 열매 달면은 열매 무게에 의해서 또 늘어지기도 하고, 또 가지를 새로 유인할 때는 서 있던 걸 잡아당기다 보니까 안쪽을 향해서 또 늘어지고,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보면 와이어가 출렁출렁 늘어져요. 자, 늘어져 있는 와이어 보겠습니다. 와이어가 무지하게 늘어졌다. 이거 빨리 뺑뺑하게 좀 해봐.
야, 넓은 데다 걸어. 여기 나무 없는 데다.
야, 잘해봐. 넌 카메라 들이대니까 또 못하냐?
어, 그거 넓은 데다.
그렇게 하고 그걸 밑으로 걸고, 그다음에 돌려?
그 밑으로, 어. 그렇지. 이거 위로 가야지. 어.
이게 위로 가야죠.
어, 위로. 그렇지. 좋아. 됐어.
야, 늘어진 건 뺑뺑해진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그 너무 감으면 다른 게 또 계속 찾아. 그렇지.
야, 좋다. 뺑뺑해졌다. 어우, 좋아. 아주 좋아. 자, 늘어진 거 잡아 당기는 도구.
아, 침을 줘야지. 배고파. 아, 배고파 죽는 거야.
옳지.
어, 씨, 일을 너무 많이 시키네.
옳지.
일 엄청 많이 했어. 씨, 나무 다 자르고, 이 파이프 씨, 다 세우고. <laughs> 쟤 또 저거 하고.
옳지.
아니, 저걸 사고 사용법을 모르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야, 빠지겠다. 위에 잘해라. 위로 밀면서 밀면서 돌려야겠다. 어, 됐어. 아, 그거 보다가 사, 카메라 각도 안 맞았다. 딴 데서 또 찍어야겠다. 일단 저거 먹고 하자.
네, 이거 한 번만 더 밀어.
저거까지 걸어.
그래.
저거까지 걸고 내려와.
그래, 거기서 오케이.
걸어. 됐어.
그렇지. 아유, 너 이제 수준 됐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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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오케이. 오케이, 뺑뺑해졌어. 야, 그것도 안 가졌어? 그 위에 것도 늘어졌은 거 그거 좀 뺑뺑하게 한번 해보지.
이거 이것도 예.
어. 지금 여 위에 있는 와이어도 이거 뭐 완전히 그냥 축 늘어졌죠. 저것도 좀 이따 뺑뺑하게 하는 걸 보여줄 거고, 요것도 지금 많이 늘어져 있어요. 요, 요 와이어도. 자, 요 늘어져 있는 와이어 뺑뺑하게 하는 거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아이고, 잘한다. 예, 요 도구는 제가 순천에 있는 대성앤팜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예, 판매처 전화번호는 요 위에다가 어, 예, 기록을 해놓고요. 보셨죠? 아까는 척척 늘어져 있던 게 저거로 다 감아주니까 저렇게 고정이 딱 돼 있어요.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멀리서 찍어가지고 이 도구를 이용해서 하는 거 보여드릴. 도구가 이렇게 T자로 다 된 도구가 있어요. 요 T자로 다 된 도구고, 가까이에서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요거를 먼저 여기 딱 이렇게 먼저 걸고, 그지?
예.
그런 다음에 이걸 끼고 여기를 걸고, 그치?
끼고 걸고 그 밀어주는, 예, 그렇게 그 방향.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다 그냥 이대로 돌리면 되는데, 여기서 돌릴 때만 요 줄 아래쪽으로 이렇게 줄 아래쪽으로 다 요렇게 되게끔, 어 요렇게 되게끔 해가지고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거네.
예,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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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케이. 예, 예, 예.
그 다음부턴. 자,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렇게 밑에 쪽으로도 이렇게 돌려주는 게 좋다.
거기서 예, 요 홈이 있는 쪽, 홈이 있는 쪽.
어, 어휴, 뺑뺑하네. 두 바퀴만 돌렸는데도.
예, 예. 홈이 있는 쪽.
이렇게 하고 마지막엔 밑으로 다 와서 어쨌든지 돌려줄 때는 항상 이 밑으로 다 돌리는 거네.
예. 예, 예.
그리고 이렇게 걸고, 그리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고, 그리고 아래로 다 잡아 빼면 되고.
그래서 거기를 걸고 반대 방향 빼주고, 예. 예, 예.
야, 간단하고 뺑뺑하고 좋네.
그러면 예.
오케이.